숟가락이 얼굴에 닿겠네. 뭘 기다리고 있길래 계속 문만 보고 있어? 또 뭘 산 거야? 평소에 이상한 물건을 많이 산다는 건 알고 있었네. 난 게임에는 별로 관심 없어. 네가 하고 싶은 거면 솔직하게 인정해. 괜히 다른 사람 핑계 대지 말고. 언제까지 하려고 그렇게 많이 샀어? 아, 난 다 괜찮으니까 네가 골라. 외교관이잖아. 네 재미있는 기준에는 맞지 않을 것 같은데.
우리가 이 나라에 파견된 외교관인 건 분명해. 넌 어떤 모습을 상상했는데? 외교 담판, 격렬한 설전, 엄청난 위세 같은 거? 음, 멋진 기대네. 하지만 내가 보기에 네 상상은 깨질 것 같은데. 환영 인사, 레드카펫과 꽃다발, 기자 인터뷰. 건물이 아주 좋군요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숨만 쉬지 말고 밤이 되기 전에 방부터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좋겠어. 밤중에 폐허에서 노숙하는 기분을 느끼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.
자신의 단편적인 이해만으로 진짜 역사를 판단하려 하지 마. 현실에서는 실제로 이국 땅에서 혼자 대사관을 설립한 외교관이 있었어. 그 사람은 삼 년을 이렇게 혼자 일했지. 같이 있는 건 상호적인 거니까 나도 네가 같이 있어주는 거에 고마워해줄까? 게임 속 음식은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니 이따 로그아웃하고 나서 먹자. 흠, 이제야 마지막 일을 끝낸 것 같네. 못할 퀘스트 같은 건 없어. 위에서 제시한 지침은 아주 상세하니까. 리셉션 날짜는 삼 일 뒤야. 먼저 데자크의 외교부 상임 비서관을 만나 초청장을 전달하고 그들에게 배포를 부탁해야 해. 겨우 이것도 못 들겠어? 네가 언제부터 계속 그렇게 앞뒤를 살폈다고? 게임일 뿐이야. 게다가 진짜라고 해도 이렇게 긴장할 필요 없고.
이렇게 생각해. 무슨 문제가 생겨도 저장한 파일을 로딩해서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. 한 번에 안 되면 여러 번 다시 하면 돼. 누구 씨한테 배운 거지? 게다가 이건 규칙을 합리적으로 이용하는 거라는 게 더 맞아. 너무 긴장하지 마. 상대방이 굳이 우릴 난처하게 하진 않을 테니까. 네가 걱정이 너무 많은 거라고 했잖아. 예전에도 나한테 비슷한 질문을 했던 것 같은데. 조심해. 하, 길을 걸을 땐 조심해. 자꾸 걱정하게 하지 말고. 그럼 다시 한번 믿어주도록 할게. 준비됐어? 리셉션은 우리 대사관에서 하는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.
신사숙녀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? 하, 말도 안 되는 소리. 누구도 어떤 직업이든 바로 능숙할 순 없어. 내가 왜 디자이너가 되었는지에 대해서라면 펜촉이 종이와 마찰하는 소리가 평온하게 느껴져서. <laughs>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내가 여기 있잖아. 그냥 물어보면 돼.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오래전 일이라 나도 잊어버린 게 많아. 게다가 그 일들은 이미 지나간 거라 언급할 필요가 없고. 앞으로 생각나는 게 있으면 말해줄게. 없어.
기분이 좋아 보이네. 하, 대사관 설립은 시작일 뿐이야. 앞으로 퀘스트가 더 어려워질걸? 독특하긴 하네. 둘 다 회색 고양이가 되어버렸으니. 또 어디 가고 싶어? 이건 슈가 애플이야. 먹고 싶으면 나중에 사면 돼. 그런데 달다는 것 말고는 별로 특별할 건 없어.
그럼 넌 뭘 담당하는데? 먹는 거? 너무 멀리 보지 말고 우선 대사관이나 잘 운영해. <laughs> 그렇게 기대하는 눈빛으로 날 바라보다니. 말해봐. 이번에는 또 뭐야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긴장하지 마. 다시 한번 하는 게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긴장하지 마. 다시 한번 하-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긴장하지 마. 다시 한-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긴장하지 마. 다시 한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난 평소엔 안경을 쓰지 않아. 하지만 완성이 되었으니 한 번쯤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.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정확한 측정은 맞춤 제작의 첫 단추야. 아주 잘했어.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동작이 아주 능숙하네. 연습을 많이 한 모양이야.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제법인데? 디자이너다운 실력을 발휘했네.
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동작도 깔끔하고 수치도 정확한 편이야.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괜찮겠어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괜찮겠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괜찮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괜찮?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이 수치로 완성품을 만들어도 그럼 좀 더 가까이 와. 넌 디자인할 때만 이렇게 정신을 차리는 것 같아.